좋다 좋다 너무 좋다. 형님들 이거 오늘 다 팔아.
천사냥에서
데스블레이드 뭐 이런 거, 이거는 각인이고 이런 거 다 팝니다.
천사냥
창고에 있는 거.
형이야.
파글, 돌장, 구후크, 구일도, 구은날의 대검, 구일도 하나 더 있고, 무관의 양손검, 무관의 장검, 무관의 부추, 신관의 투구, 마력 장갑, 돌 장갑, 사이야, 기사단의 반지, 달의 장궁, 신관의 망토, 무관의 망토, 무관의 부추, 구은날의 대검, 파글, 팔 신관 장갑, 사이야, 마력 장갑, 돌 장갑, 신관
엄실청 같은 애들은 안 해준. 그런 애들을 이용하는 거야. 오빠 5만 50, 오빠 5만 30분 사갖고 얘 얘기했어야지 그러면. 그때 팔아먹을 수 있었는데 걔도 그때 싸다가 까뒀잖아. 중앙 나갈 잘못했네.
아니면 까놓고 그냥 조금씩 돌리셔도 괜찮아요.
투구, 돌 장갑, 무관의 양손검, 무관의 장검, 무관의 망토, 신관 망토, 사이야, 뭐 다 팔아요. 흑강도, 구은도끼, 데몬의 투구 다 팝니다.
내 생각에는 맵 빨리 올리셔서 돌리시는 게
Disintegrate, 데몬의 숨결 다 팔아요.
선생님 좀 맞아봐요.
사실 거 있으면 얘기해주세요.